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볼링 쳤고요.
예. 네.
점심까지 먹고 왔고, 우리 원래 오늘 술 한잔
어우, 배불러.
네.
할까 했었으니까 소주 내지 뭐 술 걸고
네.
자, S급 대회도 앞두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쿠션으로 밤내기를 하면서 실전 감각, 그것을 제대로 깨워드리겠습니다.
8점 놓고 하시죠. 8점.
그리고 2점제.
8점에 2점.
Yes sir, yes sir.
예예예. 그 남스퍼스 채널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아, 예. 구독 좀 해주세요.
정말 예예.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먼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후구 있나요?
보 있어요.
예예.
진짜 배려를 너무 해주신다.
배려가 아니라 합법적인 삥뜯기입니다.
배려를 너무 해주셔.
이 공은 회전 빼고, 아예 반대로 칠 뻔했네. 와, 나 잠을 못 자니까 이게 초이스가 지금
너무 잘 치셨죠?
헐, 헐, 때려 뒤져도 없어요.
아.
아, 공 어렵다.
현 랭킹 3인가요? K 남원씨 3쿠션 능력 좀 볼게요.
예, 예.
S급은 S급이다.
이런 공을 잘 쳐야 돼요.
될 것 같아.
되면 바로 게임 종료시켜주세요, 저는.
아! 네?
알다가요?
아, 진짜 오늘 잘해줘야겠다. 와.
스트로크 지리잖아요.
지렸다.
스트로크 부드럽잖아요. 아, 셌다.
잘 친 줄 알았는데? 아하, 아하.
황옷이라는 굉장히 좋은 초이스가 있었는데, 왜냐면 역회전 주고 그냥 대충
그러니까요.
볼링 방송했으니까.
때려가지고
아.
자. 이 공을 못 치면 또 져야겠죠?
안 되겠다. 져야죠. 예.
예.
회전 절반이 너무 맞아 있습니다. 스트로크까지 좋아버려. 짭으로 가요.
아, 왜 이래, 진짜.
왜 이래가 아니라 열선만 켜져 있다면 짭으로, 짭으로. 오, 뒤돌.
오! 짬나요, 되나요?
아, 오, 이거 사이즈 너무 나이스.
짬나요, 되나요? 짬이 있나, 없나요? 이런 공 주면 저는 참지 않습니다.
부드러워.
한 번만.
아, 아예 못 맞추냐?
앞돌로 치겠습니다. 그냥 얹어놓으면 들어가는 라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오.
좀 안 돼! 아! 오!
오. 키스? 그런 거 언제부터 생각했어? 하지만 난 생각하지.
잘한다.
오.
그렇죠. 알다마 천재예요.
길어요?
잘 쳤다 이거.
어? 길어?
잘 쳤는데?
아, 씨.
예! 오늘 호성이 형이랑 상섭이 섞어가지고 하이브리드로 칠게요. 스트로크 좀 뺏겠습니다, 형님들. 스트로크
헐.
빼앗아버리기. 지렸다.
오, 지렸다.
호성이 형님 느낌 살짝 있었죠, 스트로크에? 스트로크. 아, 너무 기네. 아, 밀렸다.
살짝 길어요.
오!
그 옆돌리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안되겠다. 뒷공 수비 좀 들어갈게요. 어? 진짜로?
오! 이 공은 부드럽게.
과연.
오! 약간 요렇게 구사를 했지만, 아, 없냐?
늘어져라, 늘어져라, 살아나라.
야, 열선 켰어, 안 켰어?
아, 켰다 씨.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이 공 묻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리버스.
어?
예? 예?
어?
예? 예?
<laughs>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지리는 친구긴 해요. 뒤돌 짧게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네. 빨간 거, 아, 이렇게 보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아, 저 이건.
예. 라인이네요. 여기 떨어지면 득점입니다.
아, 이렇게.
네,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양방으로 다 살아있죠.
아, 5까지 보신 거예요?
예. 라인이.
아깝습니다. 와! 혹시 까불어도 될까요?
예, 한번 보여주시죠.
예.
아, 그건 좀.
아, 까비.
잠깐만요.
아, 이거는
보는 눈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건 스트로크 중요하거든요.
아, 멋있는 거 치셨구나.
아,
사이즈 있는데?
돌아 나가는 기적을 바래도 될까요?
너무하신다, 이거는.
아, 하! 하.
줄 거는 줘.
빠지나요?
주세요.
아!
자, 길지요.
이거는 석점. 결국 또 김수지랑 내 싸움이네.
잘 친 듯? 키스만 없어요?
아, 올라가, 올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만나게 먹겠습니다. 충돌. 어차피 길어도 들어가는 라인이라서 편안하게 포지션 플레이 갑니다.
오.
이거는 살짝 공 튕겨서 분리각 만들기.
아, 이렇게. 아, 오, 이렇게. 아, 역시 이것까지 보시는구나.
아이고. Good shot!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키스 뺍니다.
예.
아주 얇은 컨트롤로.
오.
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
호호.
부딪히는 회전력으로.
와?
I'm so
헐.
sorry.
와, 지린다.
저는 한 번 터질 때 미친 폭발력이 있습니다. 하단을 잡아서 각을 좁혀서 two bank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헐. 와우.
됐다. 잘 친 듯.
나이스.
바로 짧게 쳐버리고 한 번에 여러 개 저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
잘 친.
진짜 잘 쳤는데?
아, 좀.
키스야.
와, 잘 쳤는데 진짜 아깝습니다.
굳이 어렵게 어렵게 길을 찾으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 치시면은 득점입니다.
와. 아, 길다.
아니야.
회전이 없잖아.
힘이 있으면 들어와.
아. 멈춰주세요.
오? 잘 쳤네.
아, 다 쫑이야 무슨.
얘도 짧게 칠게요. 그냥 접어서 치면은, 그쵸? 이런 식으로 접어서 키스각 빼면서 들어가면은
아, good shot.
너무너무 쉽게 득점이 가능하죠.
야, 오늘 당신
아, 뭐 원래 이런 거. 네. 부드럽게 관통시키겠습니다. 우리 쌀.
보리보리쌀이 제 건데 혹시 나가시나요?
원코 나왔어요.
나가시나요?
원코. 와, 오! 일단 좀.
아, 키스.
아.
이 라인까지는 계산을 저기 뭐냐. 미안해.
지렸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두, 아, 예.
헐. 그죠? S급 판단 내릴게요. 쫑 아예 배제하고 칩니다, 이제부터. 오!
진짜 빠져. 이쪽은요? 이거까지 다 빼버리고, 공 다 빼버리고.
오!
V자 형성! 와!
오!
아, 많다.
아.
저랑 비슷하게 빠지네요.
하수들은 쫑을 배제하고 빼려고 합니다. 쫑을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쫑을 미워하지 마. 친구로 만들어. 키스.
와, 와, 야, 와, 와, 와.
야, 바람 탄다 진짜 이거?
에이. 헐.
오, 너무 잘 쳤다 이거.
저는 옆돌리기 축이기 때문에
아, 큰일 났다, 이거. 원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됐다.
잘 치네. 오케이, 형 나가 있어.
네, 일단 나가 있겠습니다.
이제 체크.
네, 이제 편집 시간 줄여드려야죠.
예.
네.
얇게 관통해서 키스는 자연히 빠지겠죠. 아.
키스를 보는 게 하수. 상단 당점이 오늘 제 샷의 킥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부딪히는 충돌감. 여기서 늘어지면서 부딪히는.
와, 까비.
와! 이거는 가야 됩니다. 가야 될 때예요.
오! 아, 있어. 와!
와.
자, 2점.
당신 이거 치면 진짜 할만해.
그니까 아, 이거 방금 친 뒤돌처럼 쫑이 여기서 날 것 같은 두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배제할게요. 아, 어떻게 다 안 빠지냐.
쫑의 통고.
쉽지 않네. 이게 요 라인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요 라인이라고요.
진도 못 따라가겠는데, 선생님?
부드럽게 늘리라고요. 그쵸?
헐.
헐. 그쵸? 이렇게 헐 되죠? 그쵸? 어려운 거 아니죠?
네, 잘 쳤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이야. 몰랐어. 이게 될 줄 나도 몰랐어. 개꿀이야.
솔직히 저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나 이거
이 손끝 감각이 이 지문에 그냥 박혀있는 거야.
재미 하나도 없네요, 당구. 아니, 씨발, 쫑나도 들어가가지고, 쫑나도 들어가고, 그냥 대충 뱅크 빵빵 치면 그냥 다 들어가고.
공이랑 싸우려 하지 말고 화해하고 받아들이고 양보하세요. 네. 오늘도 그래서 점심도 맛있게 얻어먹었는데 저녁까지 야무지게 꽁보리밥에 꽁술 먹으러 바로 후비고 후비고 띠용.
가시죠.
지금 굉장히 심도 있는 토론을 했습니다. 벌벌에 대해서 토론을 좀 해봤는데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벌벌을 되는 거다라는 결론을 전 내렸고요. 근데 이 냉정하게 당구를 더 파면 팔수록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긴 한데 졌을 때 오는 스트레스가 더 세기 때문에.
제가 딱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딱 300 정도만, 강한 300 정도 만들어 놓으면 제가 봤을 때 크게 스트레스 받을 일 없어요.
저 딱 300까지만 찍어보고 싶어요.
스트레스 안 받아도 돼요. 저 보세요. 스트레스 안 받잖아요.
저는 제가 당구에 재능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힘들더라도 조금 더 연습을 돌파를 해보도록 할게요. 많은 응원 바랍니다.
아니, 내가 딱 말할게. 4구 기본구 나한테 3개월?
당신 볼링 제가 스페어, 기본 스페어.
볼링은 한번 맞다이 한번 깝시다. 5-3으로.
아, 예, 알겠습니다. 53도 좋고 32도 좋고 74도 좋고 다 받을 테니까 준비해 주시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